하... 전역한 친구들이랑 이 주 동안 마셨다고요? 그래요. 군대 가기 전에 실컷 마셔야죠. 언제 마시겠어요?
준비는 된 것 같네. 행운을 빌어.
힘내십시오. 건강이 최고입니다.
컨디션이 좋은가?
가서 다치지만 마세요. 진짜. 건강이 짱이에요, 그냥. 채템 좀 많이 챙겨갑시다.
딱
진신사리 들고 오셨네. 하지만 나는 채템이 많다는 거. 어, 나는 채템이 많다. 보급으로 뭐 뜨셨나? 제가 병원 스타트를 했기 때문에 제가 채템이 더 많거든요.
조심하라고.
그렇지. 어우, 붕대가 많네. 알코올 먹고 싶은데요? 숙작 좋지.
헐크줄이구만.
어, 이거 붕대 내가 다 챙긴다.
누군가가 사망했어.
가셨네. <coughs> 나랑 숙작하다가 가셨는데? 그러니까 제가 병원을 먼저 먹었기 때문에 채템이 많았거든요. 아, 근데 동의보감 두 개 있는 게 좀 그렇다. 이게 고물을 하나 더 먹어야 됩니다. 이게 저거 팔까지 가려면은. 아, 이게 근데 제가 채템이 너무 많아가지고 계속 딜교했었으면은 죽으셨을걸요, 아마? 등딱지 나왔는데. 예, 첫 스타트가 병원이어서. 얼음이, 그렇지. 무기는 뭐 갈까? 어이구. 어휴, 무서워라, 씨. 정말 무섭습니다. 다 나왔네요. 이것도 먹고, 이것도 먹고.
총델라에 그 다음에 아이솔이 트랩으로 킬 하나 땄네요.
첫 번째 금지 구역이야.
예, 아이솔이 트랩으로 킬을, 예, 트랩 소리신가 봐요. 안경 먹을 걸 그랬나? 귀찮아서 그냥 안 먹었는데. 으, 트랩솔. 아이고. 돌멩이 먹어야 되지? 예, 골프채도 괜찮겠네요. 예, 못 먹고 옷감 먹으면은 자, 핵잇부터 갑시다. 안경 또 나왔다. 옷도 나왔고요. 이제 옷감 먹어야 돼요.
어디까지 날아가는지 볼까?
이오디 수트. 깡. 숙작하겠습니다. 괜찮아요.
어디까지 날아가는지 볼까?
숙을 쌓으면 결국엔 이득이거든요. 쇠사슬 빼걸 그랬나? 필요한데. 일단 탐색 좀 더 해보고요. 어우, 스탯 딸려. 예, 초반에 병원에서 키아라님이랑 싸운 걸로 수기득 좀 많이 봤어요. 삼절곤? 삼절곤 각이냐? 어, 야, 이분도 삐숙이네. 무섭네요. 이거 오일 주워서 우산 올리고 쇠사슬로는 머리 가는 게 맞는 것 같은데요? 이거 올리고 쇠사슬로는 머리 가는 게 맞는 듯?
두 번째 금지 구역이야.
이렇게 되면 이제 금팔찌 만들려면은 원석, 그러니까 황금이 두 개 필요하거든요.
나 하나. 아이고, 가셨다. 트랩솔. 총젤라가 잡았네. 다 넘기겠습니다. 가방에 자리 없어요. 곡괭이를 찾아라. 나왔다. 뭐부터 갈까? 이거부터. 팔찌도 나왔고. 이러면 황금 하나 더 만들면 되죠? 일단 라이터 찾아서 흑개수부터 만들게요. 스테가 너무 딸리기 때문에. 예, 박 터지게 싸우네요, 사람들. 야, 이거 크리 터졌으면 볼만했겠다. 어, 이거 빠르다, 씨. 방금 거 크리 터졌으면 꿀잼이었을 텐데. 그래도 템은 되게 잘 나왔어요. 숙은 살짝 아쉬운데, 예, 숙련도는 살짝 아쉬운데 템 자체는 잘 나와서 그렇게 나쁜 상황은 아니다. 어, 어? 미슬일 필요 있나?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들고 있을게요. 오, 원석도 하나 더 나왔네. 일단 풀템 뽑았습니다. 원석으로 뭐 갈까요? B 플러스인데 채템이 없으신 듯? 부채 나올라나? 파초선 올리고 미스릴로 보조무기 가면 되거든요? 안 나오네.
세 번째 금지 구역이야.
이러면은 뭐 미스릴로 무기 가야죠. 이러면 미스릴로 무기를 먼저 올리고 깃털을 남겨놨다가 이것도 파초선 가면 됩니다. 생각해보니까 깃털 어차피 나중에 또 찾으면 되네요. 아,
어디까지 날아가는지 볼까?
예. 이거 머리 부상당하면은 가드가 많이 뜨기 때문에 숙이 잘 쌓이죠. 그래도 치료 좀. A숙이네. 엘레강스 엄청 빨리 만드셔가지고 아켈 때 나오실 것 같은데? 아켈 때 뽑으실 듯? <clears throat> 엘레강스 되게 빨리 나와서. 이건 A숙이라 더 싸워주면 안 되겠는데?
아야.
예, 예. 저도 횟수가 줄어가지고 잘 쌓이거든요? 아, 이거 근데 이번 판에 아이소리 있었는데 트랩 소리 있었는데 철사가 나올까? 트랩 소리 있었는데?
현재 생존율은 오십 퍼센트야. 이제 절반 남았어.
뭐야? 트랩 쌓였는데? 니키가 깐 트랩을 밟고 죽으셨는데요? 뭐, 뭐가 어떻게 된 거죠? 와, 이걸 튀네? 엄청 빠르다잉. 음. 어, 많다. 마늘 세 개 개꿀.
네 번째 금지 구역이야.
뺄게요. 지금 무기가 없는데도, 무기가 중간인데도 이렇게 비비는 거 보면은 무기만 나오면은 앵간할 것 같거든요. 아니 근데 라면 다 털리지 않았을까? 와, 사람 다 죽었구나. 보니까 위클이네.
라면 다 털렸을 것 같은데 앞만 봐도. 라면이 첫 공구에 안 먹으면은 거의 사실상 못 먹거든요. 사람들 되게 많이 가져가서. 첫 공구에 먹는 거 아니면 그냥 못 먹는 거라고 봐도 돼요. 근데 혹시 모르니까 찾아볼게요. 라면 뜨면은 진짜 대박인 거고, 안 뜨면은 뭐 마늘빵이라도 가야죠. 뜨면 진짜 대박이긴 해요. 우산 버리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아니 근데 앞만 봐도 안 떠. 절대 안 떠. 이게 남아있을 리가 없어요. 예, 남아있을 리가 없어. 절대. 남아있을 수가 없어요. 오잉? 뭐지 이건? 이러면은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죠? 마늘 네 개 가능? 마늘 네 개 가능? 와, S숙이네. 불가능. 스탯 좀 채우고 가디언에다가 여의봉까지 올려버릴까요?
다섯 번째 금지 구역이야.
기분 째질 것 같은데?
어디 조 야! 어디 조심하라고.
어, 철사 두 개다. 와, 버려. 황금, 금팔찌, 철사, 얼음. 마늘 버려. 아, 근데 이거 화약이, 이거 화약 없을 것 같은데? 배터리는 나왔지만 저 그냥 여기에 모든 걸 다 걸겠습니다. 예. 저 그냥 여기에 모든 걸 다 걸게요. 이 사람이 이 낭만이라는 게 있잖아요. 예? 낭만이라는 게 있잖아요, 사람이. 다 걸겠습니다, 그냥 여기. 화약 찾아 삼만 리.
없네. 어, 하나 있다. 마공기 하나. 양궁장. 이거 안 빼? 제가 지금 마늘 세 개 버렸고요. 약초도 세 개 버렸거든요. 저는 지금 여기에 모든 걸 다 걸었어요. 예, 여기 제 인생을 걸었습니다, 지금.
여섯 번째 금지 구역이야.
자, 이제 여기서 화약 하나 더 먹고요. 양궁장에 화약이 딱 두 개 있거든요. 근데 제가 지금 아, 등대에서 하나 먹었죠. 여기 양궁장에 화약 딱 두 개 있는 거 이제 먹어야 돼요. 여기서 화약 먹고요. 그 다음에 연못 가서 장봉 먹고 여의봉 만들어서 가디언 여의봉에다가 핵이 불부니까 이걸로 사람들 머리통 깨면 되거든요. 물론 이제 그 과정에서 채템을 굉장히 많이 포기하긴 했는데, 오잉? 하지만 여기서 꽃도 같이 떠준다면? 오잉? 오잉? 붕어가 다 남아있네. 여러분 인생을 거십시오. 인생 한방 아니겠습니까? 님들 인생 한방이에요. 이게 바로 낭만이지.
세 명 남았네. 대단한 걸.
야, 라면이 이제 나오는구나. 이게 바로 낭만 아니겠습니까, 여러분? 네, 이게 바로 낭만 아니겠어요? 채템 부족하면은 죽여서 먹으면 되는 거 아닌가요? 왜 그렇게 쉬운 거를
일곱 번째 금지 구역이야.
못 하시는 거죠, 다들?
공장 오라는데, 예, 안 갈 거예요. 갔다가 무슨 험한 꼴을 당하려고. <clears throat> 안 가요. 그런 핑 찍지 마십시오. 음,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한번 가보겠습니다.
머리 조심하라고.
오잉? 아켈테네? 아켈테 만들었네?
딱 스트라이크 존이구만.
어, 개잘 튀는데? 그럼 저는 어쩔 수 없이 현우를 좀 패야겠습니다.
딱 스트라이크 존이구만. 딱 머리 조심하라고. 어디까지 날아가나 볼까?
와, 존내 잘 튄다, 이걸로.
자! 어디
와.
머리 조심하라고.
이리로 오시오, 내게로 오시오. 내게로 오시오. 뭐야, 이거.
두 명 남았어. 조금만 더 힘내자.
어이쿠. 캠프 하셨네? 근데 제가 클러치가 쿨이 안 돌거든요? 제가 클러치 쿨이 안 도는데.
여덟 번째 금지 구역이야.
근데 제가 더 세네요?
머리 조심하라고.
더블 킬.
어, 아니, 재미, 재밌네? 네. 어, 이게 되네요. 여러분들, 인생을 거십시오.
아니야!
<gasps> 오십 점을 주네?
무시하지 말란 말이야!
여러분들 아시겠습니까? 인생을 거세요. <coughs> 네, 어서오세요. 네, 신청 가능합니다. 두 개 중에 하나인 화약을 어떻게 먹냐고요? 저는 양궁장에 딱 하나 있는 꽃도 되게 잘 먹습니다. 이백팔십구, 이백구십육.